줘야 될 거 아니야.
제트, 너랑 경주 안 해.
디코 봐봐.
혼자 힘 빼지 말.
왜? <laughs>
해봐야겠지?
해봐야죠.
저 여기를 보게.
여기야.
포탑이.
그니까.
응.
포탑 전개.
어. 오오.
왜? 좀 올라간 것 같아?
원래 여기 있잖아.
우이!
그냥 쏘는 게 아닌 것 같은데?
대박.
내가 느꼈어. 봐봐. 이 정도. 달라 달라.
아, 그러네. 좀 더 올라갔네.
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. 이거 배고픈 사람?
이게 된다고? 진짜로?
이따 브림스톤이 점심 쏜대.
오.
<laughs>
어? 멈췄다. 어? 안 되는데? 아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
응. 상대 시점 궁금해.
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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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서가자. 엉금엉금.
여기서 내려보면?
어! 나 저기 있어볼게.
응.
보여?
안 보여, 근데.
어. 야, 월샷이 돼, 근데.
안 보여. 너 막 움직여봐.
어디 보여? 조금 봐.
안녕하세요.
오, 보인다, 이제. 어, 또 안 보여.
오, 맞는다, 맞는다, 맞는다. 어, 오이!
오.
오호호호호.
좀 더. 맞고 있는데? 와, 나는 안 맞고 얘를 맞네.
오이. 하. 오이. 오.
나 지금 거기서 너 보여.
오.
드론 배치 중.
나 봤어.
벽에 붙어가지고 컨트롤 누르고 있다가 딱 드론이 오면은 AS 누르고 있는 거야.
어.
해보자 바로. 뭐야, 나 이거 조준점이 없어졌냐? 아 맞다, 드론 들고 있으면 조준점 없어지지.
드론 배치 중.
오!
오!
우와!
오!
야!
오!
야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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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씨발, 이것도 해봐.
표적 위치 확인 중.
오! <laughs>
하나 더 테스트 해보고.
예? 근데 잠깐만, 이거 나를 밀 수도 있나?
어?
목표 위치 확인 중.
안 되지.
아, 안 밀어지네.
목표 위치 확인 중.
어때?
어?
어?
어, 여길 봐봐, 여기. 한 발, 한 발, 한 발, 한 발 다 바뀌었잖아.
드론 배치 중.
어때?
보시면 됩니다. RGX라 편하게 보여요.
와우.
<laughs> 씨.
아니 이거 예? 아니 말이 돼 이게? 나 잠깐만, 그럼 나 그거 해보고 싶어.
그거보다 더해.
너가 여기서 옆 슬라이딩을 해.
저기다.
내가 그거를 반대로 여기서 드론으로 밀어주는 거지. 시작.
드론 배치 중.
안녕히 가세요.
어?
표적 위치 확인 중.
오이! 아니 이게 더 사기인 게 멀리서 보면 테호 드론이 안 보여.
맞아.
표적 위치 확인 중.
오!
오! 우와!
<laughs>
개지리긴 한다.
드론 배치 중.
와!
와, <laughs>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. <laughs>
와!
야, 그럼 이제 내가 Z 대시 해볼게.
드론 배치 중.
우와!
오!
<laughs>
<laughs>
와, 씨, 미친 거 아니야 이거.
야.